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연광이 부족한 공간에서도 식물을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빛이 부족해도 예쁜 초록 식물을 키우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빛이 부족한 곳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투키, 스파티필럼, 필로덴드론 그리고 고사리류가 있어요. 스투키, 공기정화 능력이 뛰어나고 관리가 쉬워요. 스파티필럼, 빛이 적어도 꽃을 피울 수 있어요. 필로덴드론, 적은 빛에도 무럭무럭 자라요. 고사리류, 습기가 많고 서늘한 곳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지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빛. 빛을 보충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엘이디 식물등 사용. 자연광이 부족하다면 엘이디 식물등을 활용하세요. 풀스펙트럼 엘이디 등이 가장 효과적이며 식물 성장에 필요한 적색과 청색 파장을 포함하고 있어요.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조명을 켜주면 광합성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반사판 또는 거울을 활용. 빛이 한쪽 방향에서만 오면 반사판이나 거울을 활용해 빛을 넓게 퍼뜨릴 수 있어요. 알루미늄 포일을 이용해 간단한 반사판을 만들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창가 배치 또는 인공 채광 조절. 가능한 한 창문 가까이 식물을 배치하고 커튼을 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창문이 없는 경우 타이머 기능이 있는 엘이디 식물 등을 활용해 주기적으로 빛을 제공하세요. 네 번째, 광섬유 조명 활용. 최근에는 광섬유를 이용해 빛을 직접 전달하는 시스템도 있어요. 태양광을 반사해 실내로 유입하는 기술도 있으며 대형 건물에서는 이런 방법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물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과습은 금물, 흙이 마르면 물을 주되 배수가 잘 되는 화분을 사용하세요. 습도가 너무 낮으면 가습기를 활용하거나 물이 담긴 컵을 식물 근처에 놓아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환기도 잊지 마세요. 주기적으로 창문을 열거나 선풍기를 돌려 공기를 순환시키면 식물 건강에 좋아요. 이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면 지하에서도 싱그러운 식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식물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노하우마켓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